도내 예비 창업자들의 성공적인 창업과 기존 소상공인들의 어려운 경제 환경 극복에 도움을 주기 위한 축제 한마당이 열렸습니다. 황나래 기자가 그 현장 다녀왔습니다.
신개념 창업 아이템 무인 세탁 편의점입니다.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운영돼 직장인들은 언제든지 옷을 맡기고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곳에선 인건비와 관리비가 따로 들지 않기 때문에 소자본으로도 창업이 가능합니다.
저희는 제품이 완제품입니다. 카페나 일반 외식업처럼 노하우를 전수해드리는 게 아니고요. 업그레이드를 일 년에 한 번씩 해드리기 때문에 가맹을 개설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기술력이 없고 노하우가 없어도 편하게 오픈하실 수 있는 경쟁력을 드릴 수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소비자가 직접 가죽 공예를 하고 커피도 마실 수 있는 가죽 공방입니다.
저희는 메뉴판을 보고 그날그날 이제 만들고 싶은 거를 만들 수 있어요. 가격 같은 것도 일반 공방에 비해서 한 삼분의 일 가격밖에 안 되고 이제 데이트하러도 많이 오시고 가족끼리도 또 많이 오시고.
희소성 있는 창업 아이템에 본사 직영의 특별 교육 시스템이 갖춰져 초보자도 안심하고 창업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탄탄한 창업 노하우를 가진 도내 백사십여 개 소상공인들을 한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는 경기도 소상공인 창업 한마당이 열렸습니다. 이곳에선 예비 창업자들에게 창업 관련 다양한 멘토링 프로그램을, 소상공인들에겐 홍보 및 판로 개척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성공적인 창업을 하기 위해서는 철저한 사전 준비가 가장 중요한 만큼 창업의 모든 것이 한자리에 모여있는 소상공인 창업 한마당을 통해서 창업에 많은 도움이 있기를 바랍니다.
현재 경기도엔 육십사만 개 소상공인 사업장에 백삼십만여 명이 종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삼 년 이내 폐업률이 칠십 퍼센트를 넘고 있는 상황. 경기도는 소상공인들의 성공적인 창업을 돕기 위해 이번 창업 한마당을 비롯해 소상공인 기술 지원 및 경영 환경 개선 사업 등 다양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경기지티비 황나리입니다.